킹 오브 싱어즈 3분의 첫 녹음 무대가 유출되었다. 성인보다 더 무섭다는 빈예서와 김태연, 두 10대 괴물이 녹화장을 뒤집었다. 이어진 홍지윤의 깜짝 등장이 시청자들을 충격에 빠뜨렸다. 충격요법 방송가의 엠바고가 깨졌다. 첫 녹화 현장의 괴담. 지금까지 방송계에서는 프로그램 정보에 대한 철저한 비밀 유지가 관행이었습니다. 킹 오브 싱어즈 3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녹화가 채 끝나기도 전에 엠바고가 깨졌습니다. 첫 녹화 직후 현장 스태프들의 단체 대화방 관계자들의 비공식 멘트, 심지어 일부 녹화 정보까지 속속들이 유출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현장이 너무 충격적이었기 때문입니다. 한 관계자의 표현을 빌리자면 이건 오디션이 아니라 10대 괴물들의 쿠데타였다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그 현장에서 벌어진 일을 정확하게 그리고 날카롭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믿어지십니까? 이제 막 중학생이 된 소녀들이 무대 위에서 30년차 성인 가수들을 압도하고 있다는 사실이 단순히 잘한다는 수준이 아닙니다. 기획력, 무대 장악력, 선곡 감각까지 기성 가수들을 어리둥절하게 만든 수준입니다. 킹 오브 싱어즈 3의 첫 녹화는 이런 충격이 시작되는 서막이었습니다. MBN은 이번 시즌을 기획하며 철저히 전략적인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무대 경험이 풍부한 중장년층보다 무서운 성장 가능성을 가진 10대 천재들에 베팅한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참가자 선정이 아닙니다. 트로트판을 통째로 흔들겠다는 선언입니다. 그 결과 녹화 첫날부터 성인 가수들이 병풍이 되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그저 화려한 무대 뒤 배경으로 전락한 베테랑들 반면 무대 중심에 서 있는 건 김태연, 빈예서와 같은 10대 소녀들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하나입니다. 이 현상은 우연이 아니라는 것. 킹 오브 싱어즈 3의 포맷은 철저히 잔혹합니다. 매 라운드 단 한 번의 실수가 수십 년 커리어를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이 안에서 살아남는 건 나이도 커리어도 아닌 지금 이 순간 가장 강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아이러니컬하게도 지금 가장 강한 이들은 아이들입니다. 10대 괴물들의 하극상, 그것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새로운 질서의 탄생일지도 모릅니다. 판세 분석 TV조선의 물량 공세대 MBN의 엘리트 정예군. 이제 본격적으로 트로트 전쟁의 전략 지도를 펼쳐보겠습니다. 미스트롯과 킹 오브 싱어즈 3 두 프로그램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이번 판에 뛰어들었습니다. 한쪽은 물량 공세, 다른 한쪽은 엘리트 압축. TV조선의 미스트롯은 참가자 나이 제한을 완전히 없앴습니다. 50대 1의 경쟁률, 말 그대로 전국을 쓸어 담은 확장 전략입니다. 어디선가 하나는 터지겠지, 이런 식의 접근입니다.
하지만 MBN의 킹 오브 싱어즈 3는 정반대의 길을 택했습니다. 기획 단계에서부터 정예만 뽑겠다, 참가자 수는 적더라도 완성도가 높은 인물들만 모아 확실하게 한방 먹이겠다는 압축 전략입니다. 이 둘의 차이는 단순히 참가자 수의 차이가 아닙니다. 어떤 가수를 키우고 싶은가라는 철학의 차이입니다. TV조선은 새로운 얼굴을 발굴하려는 느낌이라면 MBN은 이미 능력을 갖춘 선수들을 승부에 던져 넣습니다. MBN은 지금 절체절명의 순간입니다. 연이은 실패 속에서 다음 한 수마저 실패하면 끝이다. 그 위기감이 홍지윤과 같은 확실한 스타 그리고 검증된 10대 괴물들을 전면 배치하게 만들었습니다. 즉, 이건 단순한 오디션이 아니라 방송사의 생존을 건 도박입니다. 결과는 녹화장에서 이미 증명되었습니다. 빈예서와 김태연 두 10대 괴물이 판을 뒤엎는 순간 모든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심사위원들의 눈빛, 카메라의 줌 포인트, 편집 방향까지 무대의 중심은 명확히 아이들 쪽으로 기울고 있었습니다. 김태연 호랑이가 산에서 내려온 이유, 완성형 스타의 도전. 무대가 조용해졌습니다. 심사위원들도 말을 아꼈습니다. 관객들은 숨을 삼켰고 카메라는 한 소녀의 얼굴을 비췄습니다. 그 이름 김태연. 이미 완성형으로 불리는 소녀. 국악을 기반으로 한 폭발적인 성량과 또래와는 다른 음악을 아는 사람만이 낼 수 있는 감정선. 그녀는 이번 킹 오브 싱어즈 3 무대에 마치 호랑이처럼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질문 하나 던져봅니다. 왜 이미 전국 투어 콘서트를 매진시키고 방송사들이 탐낼 정도로 브랜드 가치가 확고한 김태연이 굳이 이 잔혹한 경연의 링에 자신을 던져야 했을까요? 그 답은 트로트 무대의 권위와 왕좌에 있습니다. 전유진, 김다현, 그녀보다 먼저 대중 속으로 들어갔고 트로트 여제라는 서사에 한 발 더 가까이 간 인물들. 김태연은 그들을 바라보며 결심했을 것입니다. 이제는 내가 그 자리를 가져올 때다. 경연은 도박입니다. 지면 모든 걸 잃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기면 그 자리는 단순한 1등이 아니라 트로트계의 중심이 됩니다. 그리고 김태연은 그 중심을 차지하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내려온 겁니다. 그녀의 무기는 너무도 날카롭습니다. 기계처럼 정확한 음정 성량을 찍어 누르는 힘, 그리고 여전히 성장 중인 10대 특유의 무한 잠재력. 하지만 문제는 이 프로그램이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킹 오브 싱어즈 3의 마이크 시스템, 라이브 환경 음향의 날것. 과연 그녀의 국악 베이스가 이 변수 가득한 시스템 속에서도 진짜 파괴력을 발휘할 수 있을까요? 이건 단순히 실력의 싸움이 아닙니다. 준비된 스타가 다시 태어날 수 있는가에 대한 실험인 것입니다. 빈예서 이것은 처절한 복수극이다. 중도 탈락의 눈물이 칼날로. 이 무대는 누군가에겐 기회지만 누군가에겐 복수의 장입니다. 그리고 그 주인공이 바로 빈예서입니다. 불과 1년 전 미스트롯에서 어린 나이답지 않은 감정 표현과 진한 트로트 창법으로 주목받았던 소녀. 하지만 믿기 힘든 결과가 나왔습니다. 중도 탈락 이후 팬덤은 들끓었습니다. 방송사가 실수했다, 빈예서를 버렸다. 그 말들이 지금 킹 오브 싱어즈 3 무대 위에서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빈예서의 출전은 단순한 재도전이 아닙니다. 이건 서사입니다. 그리고 그 서사는 처절한 복수극에 가깝습니다. 그녀의 노래에는 기술보다 감정이 있습니다. 소위 말하는 스킬 트로트가 아니라 가슴을 후벼 파는 정통 감성 아이돌 트로트는 그녀를 담기엔 그릇이 작았다. 이 말은 더 이상 비유가 아닙니다. 이번 시즌 빈예서에게 주어진 환경은 이전과 완전히 다릅니다. 심사 기준도 무대 구성도 심지어 시청자들의 시선조차도 지금 이 무대는 빈예서에게 최적화된 공간입니다. 그리고 그녀는 그 안에서 무섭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제 질문을 던집니다. 이 복수극의 결말은 무엇일까요? 진짜 복수는 남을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올라서는 것입니다. 만약 빈예서가 이번 경연에서 파이널까지 간다면 그건 단순한 성장이 아니라 시스템을 뒤집는 이야기가 됩니다. 한 소녀의 눈물이 방송가를 바꾸는 기폭제가 되는 순간, 그리고 그런 스토리는 우리가 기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그 무대에서 울던 빈예서, 이제 그 눈물이 칼날이 되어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수연 고래 싸움의 등 터지지 않는 새우의 반란과 순수성. 모두가 김태연과 빈예서를 바라볼 때 카메라 뒤에서는 다른 인물이 조용히 부상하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이수연. 아직 10대 초반, 이번 경연 참가자 중 가장 어리지만 그만큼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성장형 괴물입니다. 이수연은 단 한 번의 무대로 대중의 마음을 훔쳤습니다. 우러나온 무대에서 보여준 눈물 섞인 감정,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음정과 절제된 호흡, 그것은 단지 실력이 아니라 중장년층의 모성애와 보호 본능을 자극하는 정교하게 계산된 감정의 칼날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착각합니다. 이수연은 아직 어리니까 변수일 뿐이다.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진짜 변수는 아무도 변수로 보지 않는 자에게서 터집니다. 그녀는 라이벌 구도에 가려졌지만 그 틈을 파고드는 전략은 누구보다 날카롭습니다. 대형 스타들 사이에서 관객들은 어느 순간 지칩니다. 극한의 경쟁이 피로감을 유발할 때 이수연은 힐링과 순수성의 대체제로 작동합니다. 그리고 이 감성은 투표 결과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죠. 그 무대에서 조심스럽게 손을 모으고 눈물 한 방울을 머금은 채 노래하던 그 소녀, 그 아이가 지금 고래들의 싸움에 끼어든 새우가 아니라 그 싸움을 뒤집을 수 있는 새로운 질서의 시작점이 될 수 있다는 사실. 그녀가 결승에 오른다면 그건 단순한 실력 때문이 아닐 것입니다. 그것은 시대가 원하는 감성과 대중이 갈망하는 서사를 그녀 혼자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연 이번 시즌 이수연은 변수로 남을까요? 아니면 결정타로 기억될까요? 홍지윤 왕관 없는 여왕의 마지막 승부수와 재기. 드디어 그녀가 돌아왔습니다. 홍지윤, 트로트 팬이라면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이름, 미스트롯에서 선을 차지하고도 진보다 더 많은 팬을 끌어모았던 인물. 그러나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는 길고 고통스러운 침묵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소속사와의 분쟁, 방송 출연 제한, 공백기라는 이름의 고립. 그런 그녀가 지금 10대 괴물들이 뛰고 있는 이 무대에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다시 등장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킹 오브 싱어즈 3일까요? 왜 하필이면 이 시점일까요? 그 답은 단순합니다. 이 무대는 마지막 승부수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홍지윤에게 1회 출연 단발성 화제는 아무 의미 없습니다. 그녀에게 필요한 건 명확한 타이틀과 정확한 자리입니다. 왕관 없는 여왕이라는 타이틀은 이제 더 이상 유효하지 않습니다. 이번 무대에서 그녀는 진짜 진이 될 수도 있고 반대로 10대들에게 밀려 치명적인 타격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이 경연은 단지 노래 잘하는 사람이 우승하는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노래를 통해 이야기를 만들고 서사를 설득하는 전쟁입니다. 그 점에서 홍지윤은 이 무대를 누구보다 절실하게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제작진 입장에서는 홍지윤은 분명히 시청률 치트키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단순한 소모품이 아니라 이 판을 자신의 서사로 전환시켜야만 합니다. 지난날의 영광을 안고 돌아온 이 여왕의 선택은 과연 재기일까요? 아니면 도박일까요? 이 무대의 마지막 장면은 그녀가 쓸 수 있을까요? 혹은 그녀가 쓴 대본 위를 10대 괴물들이 다시 찢어버릴까요? 동심 파괴인가, 천재의 증명인가, 미성년자 과몰입 논란. 킹 오브 싱어즈 3의 첫 녹화가 끝나자 무대 위에서 펼쳐진 감탄만큼이나 무대 밖 논란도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10대 참가자 혹사 논란이 있습니다. 녹화장을 찾은 관계자들은 이건 트로트계 연습생 시스템 같다는 말을 남겼고, 시청자들은 댓글로 공부할 나이에 이게 맞냐며 걱정 섞인 시선을 보냈습니다. 이 논란은 단순히 감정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아이들이 가진 재능을 이 일찍 꽃피우는 것이 맞는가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지금 무대에서 성장해야 진짜 아티스트가 될 수 있다 반면 또 다른 이들은 재능을 키운다는 명분으로 아이를 상품화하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문제는 이 프로그램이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는 데 있습니다. 킹 오브 싱어즈 3는 노래 실력뿐 아니라 심리전과 서사 그리고 서바이벌 요소까지 더해져 성인 가수들도 버거워하는 구조입니다. 이 안에서 10대 아이들이 감정을 쥐어짜고 무대를 마친 후 눈물을 훔치는 장면은 감동일까요? 아니면 불편함일까요? 흥미롭게도 이 논란은 프로그램의 화제성을 곱절 이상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결국 방송사는 클린한 10대 참가자들을 진성, 박서진 등 성인 참가자의 리스크 방어막으로 활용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킹 오브 싱어즈 3는 지금 이 순간에도 재능과 상업성, 감동과 기획 사이에 아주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의 한마디 한 표 그리고 그 시선이 이 판 전체의 윤리적 방향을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왕관의 주인은 이미 정해져 있을까? 이 전쟁의 끝을 예고하다.
이제 우리는 이 거대한 무대의 모든 조각을 살펴보았습니다. 빈예서와 김태연, 정반대의 서사를 가진 두 괴물 소녀, 그 사이를 비집고 들어오는 이수연의 눈물과 순수, 그리고 홍지윤이라는 과거의 여왕이 이 전쟁터에 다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이 경연이 가진 진짜 무게는 단순히 누가 우승을 하느냐에 있지 않습니다. 이건 트로트판 전체의 권력 구조가 바뀌는 순간입니다. 단 한 명의 우승자가 향후 10년의 트로트 시장을 재편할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이건 10대 괴물들의 성장 드라마가 아니라 방송사의 생존을 위한 프로젝트일지도 모릅니다. MBN은 연이은 악재를 겪었고 그 결과 이번 시즌엔 가장 확실한 카드만 모았습니다. 리스크는 줄이고 화제성은 극대화하는 이른바 압축 전략, 그 전략의 중심엔 10대 참가자들과 홍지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질문드립니다. 이번 시즌의 우승자는 과연 무대에서 만들어질까요? 아니면 이미 대본 속에 정해져 있었던 걸까요? 방송은 최종 결정은 국민 투표에 달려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편집, 조명, 자막 그리고 카메라 워크까지 그 모든 요소가 한 명의 스타를 만들어내는 데 사용된다는 사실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경연을 끝까지 보게 되는 이유, 그것은 바로 우리가 그 서사 안에 함께 있다는 감각 때문입니다. 그것이 트로트 오디션의 힘이며 이 판이 끝날 때 우리가 또 한 번 역사의 순간을 봤다고 말하게 될 이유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당신은 지금 그 역사 속의 한 줄을 직접 써 내려가고 있는 중인 것입니다. 47판세 분석 TV조선 물량 공세대 MBN 엘리트 정예군이라는 전략 지도의 대조를 살펴봅니다. 미스트롯와 현역가왕 두 프로그램은 이번 트로트 전쟁에 전혀 다른 전략적 철학을 가지고 뛰어들었습니다. TV조선의 미스트롯은 참가자 나이 제한을 없애고 50대 1의 경쟁률을 기록하며 전국을 쓸어담는 물량 공세 및 확장, expansion 전략을 택했습니다. 이는 어디선가 대박이 터지기를 기대하는 방식이라면 MBN의 현역가왕은 기획 단계에서부터 정예만 뽑겠다는 엘리트 압축, 컴프레션 전략을 택했습니다. 참가자 수는 적더라도 완성도가 높은 인물들만 모아 확실하게 한방 먹이겠다는 의도였습니다. 이 차이는 단순히 참가자 수의 차이가 아니라 별표 별표 어떤 가수를 키우고 싶은가, 별표 별표라는 프로그램의 철학 차이를 반영합니다. MBN은 언더 15의 실패, 한일 탑10쇼의 조기 종영 등 연이은 악재 속에서 방송사의 생존을 건 도박을 감행하며 홍지윤과 같은 확실한 스타, 그리고 검증된 10대 괴물들을 전면에 배치하는 별표 별표 위기감이 나은 전략 별표 별표를 선택했습니다.
녹화장에서 빈예서와 김태연 두 10대 참가자가 판을 뒤엎는 순간 심사위원들의 눈빛, 카메라의 줌 포인트, 그리고 편집 방향까지 무대의 중심이 아이들 쪽으로 명확히 기울었음이 현장에서 증명되었습니다. 이 극명한 전략적 대결은 트로트 전쟁의 향방을 결정하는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 48 김태연 호랑이가 산에서 내려온 이유 완성형 스타의 잔혹한 도전이 가진 의미를 분석합니다. 이미 전국 투어 콘서트를 매진시키고 방송사들이 탐낼 정도로 브랜드 가치가 확고한 완성형 스타 김태연이 굳이 이 잔혹한 경연의 링에 자신을 던져야 했던 이유는 별표 별표 트로트 무대의 권위와 왕좌 별표 별표에 있었습니다. 전유진, 김다현 등 그녀보다 먼저 대중 속으로 깊이 들어가 트로트 여제라는 서사에 한 발 더 가까이 간 인물들을 바라보며 김태연은 별표 별표 이제는 내가 그 자리를 가져올 때 별표 별표라는 결심을 굳혔을 것입니다. 경연은 모든 것을 잃을 수도 있지만 이기면 그 자리는 단순한 1등을 넘어 트로트계의 별표 별표 중심 별표 별표이 됩니다. 김태연의 무기는 기계처럼 정확한 음정, 성량을 찍어 누르는 힘, 그리고 국악을 기반으로 한 압도적인 감정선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현역가왕의 날 것 그대로의 라이브 환경과 변수가 많은 음향 시스템 속에서도 그녀의 국악 베이스가 진짜 파괴력을 발휘할 수 있을까 하는 점입니다. 이는 단순히 실력의 싸움이 아니라 기술과 기술, 서사와 서사, 그리고 무엇보다 준비된 스타가 다시 태어날 수 있는가에 대한 실험을 의미했습니다. 이미 정상에 오른 스타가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는 이 도전은 그녀의 순수한 욕심이 아닌 트로트계의 중심을 차지하려는 절박한 의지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49 빈예서 이것은 처절한 복수극 서사가 주는 강력한 힘을 다룹니다. 불과 1년 전 미스트롯 3에서 어린 나이답지 않은 진한 감성으로 주목받았지만 믿기 힘든 결과로 중도 탈락했던 빈예서의 현역가왕 3출전은 단순한 재도전을 넘어 처절한 복수극 서사를 담고 있습니다. 당시 방송사가 빈예서를 버렸다는 팬덤의 들끓는 반응이 지금 현역가왕 3의 무대 위에서 별표 별표 복수 별표 별표라는 이름으로 현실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녀의 노래에는 기술보다 가슴을 후벼 파는 정통 감성이 있으며 이전의 아이돌 트로트 스타일은 그녀를 담기에는 그릇이 작았다는 평가가 지배적이었습니다. 이번 시즌 빈예서에게 주어진 환경은 심사 기준, 무대 구성, 그리고 시청자들의 시선까지 이전과 완전히 다른 최적화된 공간입니다. 그녀는 이 안에서 무섭게 성장하고 있으며 그녀의 재도전은 별표 별표 진짜 복수는 남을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올라서는 것 별표 별표임을 증명하려는 서사입니다.
만약 빈예서가 이번 경연에서 파이널까지 간다면 그건 단순한 성장을 넘어 시스템을 뒤집는 강력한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한 소녀의 눈물이 방송가를 바꾸는 기폭제가 되는 순간 시청자들은 그 처절한 스토리에 공감하고 기억할 수밖에 없게 될 것입니다.